뭐긴 뭐야. 내가 목숨처럼 아끼느라 한두 번밖에 못 신고 못 들고 못 입어본 내 아기들이지. 반값에 내놓을게. 아마 천송이가 들었다고 하면 다들 환장하고 사갈걸?
전 그쪽이 누군지도 모르고 나왔네요.
뭐? What? <laughs> Excuse me, 뭐라고? 아, 뭔가 오해가 있나 본데 나 이거 사회 환원 차원에서 내놓는 거야. 그런 거 있잖아. 그 뭐랄까, 내가 이미 명품인데 명품으로 나를 치장하는 거에 있어서 회의를 느꼈달까? 뭐 불이웃도 좀 돕고.
뭐 하세요? Samantha and Rachel 굉장히 섭섭해요. 왼쪽이 사만다, 오른쪽이 레이첼이에요. 거금 1,000만 원씩 들인 애들이랍니다. 주책맞게 제가 별 얘기를 다 해요, 그죠? <laughs> 아, 이런 또라이는 처음이지. 진짜로 제가 마음에 드세요? 와. 아무튼 얘긴 없던 일로 해주세요.
저기요. 당황을 해서 할 말을 제대로 못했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하면 자다가 착이라고 그런 성격이라 마주친 김에 좀 하면 어떨까 싶은데.
입으세요.
사람이 뭔 말을 하는데 대꾸도 없고. 아니 뭐 아무튼.
어떻게 아무한테나 막 이렇게 해요?
그쪽 몇 살이세요? <laughs> 이거 봐.
다시 얼굴 볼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.
아니 이 양반이 지금 사람이 좋게 좋게 말을 하는데.
다 싫어요, 다. 막
뭐요?
나 잘합니다 어쩌고 그런 이상한 느끼한 멘트 하는 것도 싫고요. 또
뭔 소리예요?
그럼 전 이만 갈게요.
저기요! 이거 봐요, 이거 좀! 아, 야! 아, 나 무슨 저런 또라. 아, 진짜. 안 해.
어지럼증 때문에 일정 다 취소하고 중요한 계약 놓쳐서 입은 손해가 얼마인 줄 알아요?
싫댔잖아.
비즈니스엔 다음이 없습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신뢰를 잃었는데 돈으로 환산할 수가 있을까요?
웃기고 자빠졌다, 진짜.
차 실장?
그만해.
You are my destiny.